출애굽기 팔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파라오에게 가서 그에게 말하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 백성을 가게 하여 그들로 나를 섬기게 하라. 만일 네가 그들이 가는 것을 거절하면 보라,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지경을 치리라. 그리하면 강에 개구리를 무수히 내리니 그것들이 올라와서 네 집과 네 침실과 네 침대 위에 네 신하들의 집과 네 백성 위에와 네 솥들과 네 빵 반죽 그릇으로 들어가리라. 또 개구리가 네 위와 네 백성 위와 네 온 신하들 위에 올라가리라 하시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아론에게 말하기를 막대기를 잡은 네 손을 시내들과 강들과 연못들 위에 뻗쳐서 개구리들로 이집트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하시더라. 아론이 자기 손을 뻗쳐 이집트 물들 위에 뻗치니 개구리들이 올라와서 이집트 땅을 덮더라. 그 마법사들도 그들의 마법으로 그렇게 행하여 이집트 땅에 개구리들을 가져왔더라. 그러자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기를 주께 간구하여 그분께서 개구리들을 나와 내 백성들으로부터 치우시도록 하라. 그리하면 내가 백성들을 가게 하여 그들이 주께 희생제를 드리도록 하리라 하니 모세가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영광이 내게 있도다. 내가 언제 당신과 당신의 신하들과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간구하여 당신과 당신의 집에서 개구리들을 멸하여서 그들이 강에만 있게 하리이까 하더라. 그가 말하기를 내리니라 하니 모세가 말하기를 당신의 말대로 하여 당신께서 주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없는 것을 알게 하리이다. 개구리들이 당신과 당신의 집과 당신의 신하들과 당신의 백성들로부터 떠나 강에만 있으리이다 하더라. 모세 아론이 파라오에게서 나오고 모세는 주께서 파라오를 향해 가져온 개구리들로 인하여 주께 부르짖으니라. 주께서 모세의 말대로 행하시니 개구리들이 집들과 마을들과 들로부터 나와서 죽더라. 사람들이 그것들을 모아 무더기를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파라오가 한숨 돌리게 되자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그들에게 경청하지 않았으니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론에게 말하여 네 막대기를 뻗쳐서 땅을 흙을 치라 하라. 그리하여, 그리하면 이것이 이집트 전역에 걸쳐 이가 되리라 하시니 그들이 그렇게 행하니라. 아론이 막대기를 잡은 손을 뻗쳐서 땅을 흙을 치니 그것이 사람과 짐승 안에 이가 되고 땅의 모든 흙이 이집트 전역에 걸쳐 이가 되더라. 마법사들이 자기의 마법으로 이를 만들어 내려고 그렇게 행하나 그들이 할 수 없었고 이가 사람과 짐승 위에 있더라. 그러자 마법사들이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이것은 하나님의 손길이니이다. 하나 파라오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에게 경청하지 않았으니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라. 대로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침에 일찍 일어나 파라오 앞에 서라. 보라, 그가 물로 나아오나니 그에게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 백성을 가게 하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만일 네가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보라, 내가 너와 네 신하들과 네 백성들과 네 집 안에서 파리떼를 보내리니 이집트인들의 집들과 그들이 있는 땅도 파리떼로 가득 찰 것이라. 내가 그날에 내 백성이 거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떼가 없게 하리니 결국 너는 내가 땅 가운데 있는 주임을 알게 되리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에 구별을 두리니 내일 이 표적이 있으리라 하라 하시니라. 주께서 그렇게 행하시니 극심한 파리떼가 파라오 집과 그의 신하들의 집과 이집트 온 땅으로 들어와 그 땅이 파리떼로 인하여 부패되더라. 그러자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기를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리라 하니 모세가 말하기를 그렇게 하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니 이는 우리가 이집트인들이 가증히 여기는 것을 주 우리 하나님께 드릴 것이기 때문이니이다. 보소서, 우리가 이집트인들의 가증히 여기는 것을 그들의 목전에서 희생제로 드리면 그들이 우리를 돌로 치지 않으리이까. 우리가 삼 일 여정으로 광야로 들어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주 우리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리리이다 하니 파라오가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가게 하리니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께 광야에서 희생제를 드리되 다만 너무 멀리 가지는 말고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하더라. 모세가 말하기를 보소서, 내가 당신에게서 떠나가서 파리떼를 내일 파라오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가도록 내가 주께 간구하리이다. 그러나 파라오는 더 이상 이 백성이 주께 희생제를 드리려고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음으로써 거짓되이 행치 마소서 하고 모세가 파라오에게 나와 주께 간구하더라. 주께서 모세의 말대로 행하시어 파리떼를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백성들에게서 제거하시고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하셨으나 파라오가 이번에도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백성을 가게 하지 아니하더라. 아멘.